2025년 1월 10일 금요일 USKN 미국 뉴스입니다. 네, 캘리포니아주 LA 지역에서 발생해 다섯 곳에서 번지고 있는 이 대형 산불들이 나흘째 잦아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는 가운데 그 피해만 커지고 있습니다. 자, 사망자 수도 10명이 넘었고 파괴된 주택만 2,000채에서 하루 만에 만여 채까지 넘어선 가운데 이번 산불의 여파가 20마일 떨어진 지역까지 닿고 있어 그 불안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네, 경제 관련 소식으로는 미국이 지난해 12월 신규 일자리 증가폭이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실업률 역시 전월보다 낮아졌습니다. 한편 오늘도 언론의 주목을 받은 TRUMP 대통령 당선인인데요. TRUMP 대통령 당선인이 취임 첫날 서명할 행정명령 100개 목록을 공화당 측에 공개하는 등 TRUMP 집권 2기 준비에 본격 들어갔습니다. 한편 연방대법원은 성추문 입막음 돈 지급 사건 혐의에 대한 형량 선고 판결을 연기해달라는 TRUMP 측의 긴급 요청을 기각하고 유죄 판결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다만 대통령직 수행에 심각한 차질이 생길 수 있다는 점 등을 들어 무조건적인 석방을 선고했습니다. 자, 오늘도 미국 내 언론들이 전하는 그 주요 소식들 USKN이 정리해드립니다. 네, 곧이어 미국 내 언론들을 주목한 영상 뉴스가 이어집니다. 네, USK 뉴스는 healthcare.gov에서 제공해드립니다. healthcare.gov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healthcare.gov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질 높은 건강보험에 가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이 종합건강보험은 의사 진료, 처방약, 예방진료 등을 보장합니다. healthcare.gov의 건강보험들은 유수의 민간보험회사들이 제공합니다. 새로운 법률에 따라 보다 많은 분들이 더 낮은 보험료로 질 높은 플랜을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5명 중 4명의 고객이 재정 보조를 받아 월 10달러 미만으로 플랜에 가입하고 계십니다. 1800-318-2596번으로 전화하거나 healthcare.gov를 방문하셔서 최종 마감일인 2025년 1월 15일 전에 가입하세요. 미 보건복지부가 제공해드렸습니다.
LA 지역에서 살인적인 강풍을 타고 번진 대형 산불들로 인한 피해가 연일 커지고 있습니다. LA시 면적 11%에 달하는 약 3만 4천 에이커가 전소됐으며 파괴된 주택과 건물 등이 하루 만에 2천여 채에서 1만여 채가 넘어 LA 주민 5%가 이재민으로 전락했습니다.
Even as I'm telling you that, it's leaving my lips.
이번 불길의 사망자도 10여 명이 넘었지만 불길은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I'm nervous about that number. And Question is, do you think it's going to grow?
심지어 약 18만 명의 주민들이 대피한 혼란을 틈타 침입한 절도범들의 약탈 혐의로 최소 20명이 체포됐고 샌타모니카시는 무법 상태를 고려해 저녁 6시부터 새벽 6시까지 통금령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I am praying it doesn't, but based on the devastation that is clear, it looks like a bomb, an atomic bomb dropped in these areas. I don't expect good news, and we're not looking forward to those numbers.
주 방위군도 동원됐습니다. 한편 이번 화재로 힐튼그룹 상속자 패리스 힐튼, 전 메이저리그 박찬호 등이 소유했던 수백만 달러 고가의 주택 등이 파괴되는 등 경제적 손실도 커져 역대 최대 금액인 1,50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미 서부 LA 지역 대형 화재들로 힐튼 호텔 체인그룹 상속자 패리스 힐튼, 배우 앤소니 호킨스, 제임스 우즈, 바이든의 차남 그리고 전 메이저리그 선수 박찬호 등이 베버리힐스에 소유했던 수백만 달러 고가의 주택 등이 파괴됐습니다. 심지어 할리우드 배우 세바스찬 해리스는 240만 달러 저택을 지키겠다고 대피를 하지 않고 있다 겨우 구조됐습니다. 혼자 남은 상황에서 호스를 잡고 물을 끌어와 지붕에 뿌리기도 했지만 불길은 더욱 거세져 결국 해리스는 집에서 탈출해야만 했습니다. 차를 타고 현장을 빠져나가려 했지만 시동이 걸리지 않아 차를 포기하고 바위 뒤에 숨어 있다가 자신이 보유한 자동차 중 유일하게 작동하는 차를 찾아 현장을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타고 왔던 차량도 이미 불이 붙어 위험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지난해 12월 미국의 신규 일자리가 전월과 비교해 25만 6천 개 증가했습니다. 이는 전문가 예상치 15만 5천 명을 크게 웃돈 수치입니다. 실업률 역시 4.1%로 전달보다 0.1% 소폭 낮아졌습니다. 노동시장이 회복세라는 전망입니다. 4.1%의 실업률 수준은 미 의회 예산국 CBO 추산한 자연실업률 4.4%보다 뚜렷이 낮은 수준으로 미국 경제가 완전 고용 상태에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처럼 오늘 연방노동국의 발표가 나오자 주식시장 선물은 급락했고 연준의 올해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도 낮게 평가되면서 국채금리도 치솟았습니다. 12월 고용 발표 직후 미국 국채 10년물 수익률도 4.79%로 급등해 지난 2023년 11월 초 이후 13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연방대법원은 성추문 입막음 돈 지급 사건 혐의에 대한 형량 선고 판결을 연기해달라는 TRUMP 측의 긴급 요청을 기각했습니다. TRUMP 측이 주장한 면책 특권은 적용되지 않는다고 판결한 것으로, 다만 법원은 TRUMP 당선인이 징역형을 선고받을 경우 대통령직 수행에 심각한 차질이 생길 수 있다는 점 등을 들어 무조건적인 석방을 선고했습니다. 무조건적인 석방은 고용유지나 배상금 납부 등 특정 요건을 충족하면 풀려날 수 있는 조건부 석방과는 달리 유죄를 인정하면서도 아무런 조건 없이 풀려나게 하는 선고의 한 종류입니다. 뉴욕타임스는 무조건적인 석방은 상징적인 결과일 뿐 TRUMP는 유죄 판결을 받은 최초의 중범죄자인 대통령이라는 것을 공식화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화상으로 재판에 참여한 TRUMP 당선인은 항소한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TRUMP 눈치 보기에 바쁩니다. TRUMP 당선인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기업들의 기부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MS, 구글, 보잉도 취임식에 각각 100만 달러씩 기부한다는 보도입니다. 이에 앞서 SNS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CEO뿐만 아니라 샘 올트먼 오픈 AI CEO, 팀 쿡 애플 CEO 등 주요 IT 업체와 빅테크 거물들이 앞서서 TRUMP 취임 준비위원회에 100만 달러를 기부했거나 기부를 약속한 바 있습니다. 심지어 항공기 제조사 보잉도 100만 달러 기부에 나섰으며 구글의 경우 100만 달러 취임식 기부뿐만 아니라 유튜브에서 취임식도 생중계할 예정입니다. TRUMP 집권 2기를 맞아 기업들이 앞다퉈 고개 숙이기에 나섰다는 평가입니다.
오는 20일 퇴임하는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퇴임 직전의 일기 재임 도널드 트럼프보다 낮게 나왔다는 AP통신 보도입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약 4분의 1만이 바이든이 좋거나 훌륭한 대통령이었다고 답했습니다. 이 중 훌륭한 대통령이었다는 답은 10%에서 나왔습니다. 앞서 지난 2021년 1월 초 곧 백악관을 나가게 됐던 트럼프에 대해서는 3분의 1이 좋은 대통령 혹은 훌륭한 대통령이라고 답했습니다. 이 중 20%가 훌륭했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조사 시점은 1월 6일 트럼프가 지지자들의 의회 난입을 선동한 후였습니다. 한편 평균에 못 미치는 대통령이거나 엉망인 대통령이라는 답은 바이든이나 트럼프도 똑같이 50%에 이르렀습니다.
연방도로교통안전국은 스마트 호출 ASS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한 미국 내 테슬라 차량 260만 대를 대상으로 한 예비조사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도로교통안전국은 이와 관련해 몇 건의 충돌사고 보고가 접수됐다고 밝혔습니다. 테슬라의 ASS 기능을 사용할 때 차량이 기둥이나 주차된 차량을 감지하지 못했고 사용자가 충돌을 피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거의 없었다는 신고들이 접수됐다는 것입니다. 휴스턴에서 테슬라 모델 3 차량이 스마트 호출 중 주차된 다른 차량과 충돌했으며 네바다주 핸더슨에선 모델 Y 차량이 갑자기 좌회전해 주차된 차량과 부딪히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조사 대상 차량은 첨단 주행 보조 소프트웨어인 Full Self Driving 소프트웨어를 탑재한 2016년에서 2025년형 모델 S와 모델 X, 그리고 2017년부터 2025년형까지 모델 3와 2020년에서 2025년형 모델 Y 차량입니다. 조사 대상 규모는 약 260만 대에 달합니다.
20대 한국인 여성이 일본의 한 대학에서 수업 도중 망치를 휘둘러 8명이 다쳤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일본 호세이대 사회학부에 재학 중인 22세 한인 여성이 수업 도중 휘두른 망치로 8명의 학생들이 머리, 이마, 팔 등의 타박상을 입었으나 경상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들 중 5명은 병원으로 이송됐고 나머지 3명은 머리에서 피가 나 학교 내 진료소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상해 혐의를 받고 있는 한인 여대생을 현행범으로 체포했습니다. 용의자는 경찰 조사에서 그룹에서 무시당해 울분이 쌓여 대학에 있던 망치로 때렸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여권으로 비자 없이 입국할 수 있는 나라가 192곳에 달해 한국 여권 파워가 세계 3위를 기록했습니다. 영국의 해외 시민권 자문업체가 홈페이지에 공개한 헨리 여권 지수 2025 세계 순위에 따르면 한국 여권으로는 현재 192곳에 무비자로 입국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핀란드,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과 공동 3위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번 순위에서 싱가포르는 195곳 무비자 입국으로 지난해에 이어 세계 1위를 지켰습니다. 2위는 193곳 무비자 입국이 가능한 일본이 차지했습니다. 한때 최강 여권 파워를 보였던 미국은 186곳만 무비자 입국할 수 있어 에스토니아와 함께 공동 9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보다 또 다시 두 계단 하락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미국 내 주요 소식들을 보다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Inside USA가 이어집니다.
I believe most people are good and most mamas ought to qualify for sainthood. I believe most Friday nights look better under neon or stadium lights. I believe you love who you love, ain't nothing you should ever be ashamed of. I believe this world ain't half as bad as it looks. I believe most people are good.
네, 미서부 LA 지역에서 살인적인 강풍을 타고 번진 대형 산불들로 인한 피해가 연일 커지고 있습니다. LA시 면적 11%가 전소됐고 파괴된 주택과 건물 등이 2,000여 채에서 하루 만에 10,000여 채까지 넘어서면서 LA 주민 5%가 이재민으로 전락했습니다. 자, 이번 불길의 사망자 수도 10명이 넘었지만 산불 발생 나흘째 불길은 여전히 잦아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으며 산불의 여파가 이제 20마일 떨어진 지역까지 닿고 있어 그 불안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대형 산불로 혼란한 상황 속에 범죄도 확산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약탈 사건도 벌어지면서 20여 명이 체포됐고 통금령까지 내려졌습니다. 관련 소식 정리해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화마가 집어삼킨 면적만 해도 LA시 면적의 10분의 1이 넘는 3만 4천 에이커에 달하고 있습니다. 불길이 번지면서 그 피해 규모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LA 카운티 셔리프국은 마치 원자폭탄이 터진 것 같다며 앞으로 그 피해 규모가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현재 산불이 가장 크게 발생한 지역 중 한 곳인 LA 북서부 퍼시픽 팰리세이즈 지역은 사망자 2명에 오늘 2만 에이커의 임야가 전소됐지만 진화율은 8%에 불과합니다. 파괴된 주택 건물만 5,300여 채로 불길은 말리부로 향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산불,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LA 카운티 동부 내륙에서 발생한 이튼 산불에서 사망자 수 또한 5명에서 8명으로 늘어났으며 피해 면적 또한 14,000에이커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4, 5천 채의 주택과 건물 등이 소실됐습니다.
I'm going to make an appeal right now to the United States Congress.
이미 캘리포니아 카운티는 산불 연기 주의보가 발령됐고 대기질 또한 건강에 해로운 매우 위험한 단계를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They're going to have to step up when we ask for more help. More help to get these people the kind of shelter they need, to get the kind of help they need, because it really does matter.
미세먼지와 연기, 재 등이 지역 전체에 퍼지면서 휴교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We have got to invest as a country in
일부 지역엔 식수주의보까지 내려지면서 생수 사색에 나서는 사람들도 생기고 있습니다.
Adaptation, and we have to invest in resilience. And that is about homeowners, that is about families, that is about cities and local governments, state governments.
더욱이 아직도 25만여 가구와 상업시설 등의 전기 공급이 끊긴 상황입니다. LA 총영사관도 산불 관련 두 번째 긴급 공지를 내면서 지속되는 강풍으로 인해 이 산불인 팰리세이드 산불과 이튼 산불의 진압률이 여전히 낮은 수치라며 사망자와 부상자가 계속 늘어나는 상황을 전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대형 산불 외에도 LA 곳곳에서 지난밤 사이 크고 작은 화재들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어 주의가 당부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한인 관련 사망자는 보고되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CNN 방송에 따르면 주말로 접어드는 내일부터는 이 바람이 약해지면서 산불 진압에 다소 숨통이 트일 것이라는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립기상청은 위협은 끝나지 않은 것이라며 해상풍은 다음 주까지 계속돼 일요일인 오는 다음 주 12일에 정점을 찍은 뒤 14일과 15일쯤 다시금 정점을 찍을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One point, we'll be able to do a more thorough search of these impacted areas.
한편 약 20만여 명에 가까운 주민들이 집을 버리고 대피하는 등 혼란한 상황 속에 이 빈집 약탈 범죄를 시도하는 범죄자들도 늘고 있습니다. 현재 약탈 혐의로 최소 20여 명이 체포된 가운데 산타모니카시는 무법 상태를 고려해 저녁 6시부터 다음날 새벽 6시까지 통금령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일단 주 방위군도 어제 저녁부터 산불 지역의 치안을 위해 동원됐습니다. 한편 이번 화재의 경제적 손실이 무려 1,300억에서 약 1,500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산되면서 역대 최악의 피해 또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TRUMP 대통령 당선인이 취임 첫날 서명을 할 행정명령 100개 목록이 공화당 측에 공개됐습니다. 자, 이민자 문제와 에너지 전환 등 그 핵심 의제를 조속히 추진해 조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을 모조리 뜯어고치겠다는 구상이라고 합니다. 네, TRUMP 대통령 당선인이 공화당 소속 상원의원들과의 회동에서 대통령 취임 첫날 100여 건에 달하는 행정명령을 발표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최우선 행정명령 의제는 역시 이민과 국경 문제입니다. TRUMP는 이와 관련해 지난 1기 행정부 때 실행했던 타이틀 42를 다시금 도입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타이틀 42는 코로나19 팬데믹이 한창이던 지난 2020년 당시 제정됐던 보건법으로 국경을 무단으로 넘는 입국자들을 별도의 심사 없이 즉각 추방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국경장벽 건설을 완료하고 이민세관 단속국 ICE 지원을 강화하는 등 이민자들을 대규모로 추방하기 위한 방안들이 행정명령에 담길 것으로 관측됩니다. 자, 에너지 정책에 대한 대전환도 예고됐습니다. TRUMP 대통령 당선인은 바이든 행정부가 금지했던 해양가스와 석유 시추 작업들을 재개할 방침입니다. 연방정부 소유의 토지에서 석유를 시추하는 작업을 승인하고 천연가스 수출 금지 조치를 중단하는 내용 역시 이번 행정명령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TRUMP는 행정명령을 통해 바이든이 제시했지만 아직 확정되지 않은 모든 규정을 동결할 것이라고 짚었습니다.
아울러 TRUMP 대통령 당선인은 연방 공무원 고용을 동결해 인력을 감축하고 직원들의 사무실 복귀를 의무화하는 방안도 추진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TRUMP 대통령 당선인은 취임을 앞두고 우크라이나 전쟁 등 국제 문제에 대해서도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그는 공화당 소속 주지사들과 회의를 가지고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만나기를 바라고 있으며 우리는 회담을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일정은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TRUMP 당선인은 이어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도 많은 소통을 해왔으며 수많은 세계 지도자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제 TRUMP의 취임식이 열흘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빅테크, 특히 코인 등 가상화폐 자산업계에서도 TRUMP의 줄대기 경쟁이 치열하다고 합니다. TRUMP는 취임 직후 업계 최고 경영자 및 창립자 20여 명으로 구성된 가상화폐 가상자산 자문위원회를 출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러미 알레어 서클 CEO는 이날 SNS X에 TRUMP 취임준비위원회에 100만 달러 상당의 가상화폐를 기부했다며 위원회가 이 가상화폐로 기부를 받는다는 것은 이 가상자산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들떠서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코인베이스, 크라켄, 온도 등이 취임준비위원회에 각각 100만 달러씩을 기부했으며 가상화폐 또 다른 업체 리플 또한 500만 달러 상당의 토큰을 기부할 계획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TRUMP는 사법 리스크 해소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연방대법원은 오늘 성추문 입막음 돈 지급 사건 혐의에 대한 형량 선고 판결을 연기해달라는 TRUMP 측의 긴급 요청을 기각했습니다. TRUMP는 대법원의 결정에 반발하며 무죄를 거듭 주장한 데 이어 항소 의사를 전했습니다. 네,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연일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는 TRUMP 대통령 당선인인데요. 자, 오는 20일 TRUMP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식에 이례적으로 외국 정상들이 참석한다는 소식입니다. 하비에르 밀레이 아르헨티나 대통령 등 주로 강경 우파 정상들이 참석을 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언론 보도에 따르면 아르헨티나 하비에르 밀레이 대통령은 오는 17일부터 24일까지 미국을 방문합니다. TRUMP 당선인 취임식과 스위스에서 열리는 다보스 포럼 참석자 순방에 나서는 것인데요. 아르헨티나의 TRUMP라고 불리는 아르헨티나 밀레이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부터 공공연히 TRUMP 당선인에 대한 존경심을 나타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번 TRUMP 대통령 취임식에 조르자 멜로니 이탈리아 총리, 나이브 부켈레 엘살바도르 대통령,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등도 초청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직 멜로니 이탈리아 총리와 나이브 부켈레 엘살바도르 대통령은 참석 여부를 밝히지 않고 있는데요. 이탈리아 사상 첫 여성 총리이자 강경 우파 정당 지도자인 멜로니 이탈리아 총리는 유럽 정상 가운데 TRUMP와 결이 가장 잘 맞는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멜로니 총리는 지난 4일 플로리다주 마라라고 리조트를 방문해 TRUMP 당선인과 깜짝 회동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한편 엘살바도르 부켈레 대통령 역시 강경 우파 지도자로 지난해 자신의 취임식에 TRUMP 당선인을 부르기도 했었는데요. 자, 이 밖에 중국의 시진핑 주석도 일단 TRUMP 대통령 당선인의 초청장을 받았지만 일단 시 주석은 직접 참석하는 대신 특사를 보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력 후보로 한정 중국 국가부주석이 꼽히고 있습니다. 한편 파이낸셜 타임스는 이번에 파견되는 시 주석의 특사가 TRUMP 대통령 당선인 인수팀과 만나 관세 문제 등에 대해 보다 실질적인 논의를 가질 것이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신문은 중국 시 주석의 고위급 특사 파견이 TRUMP 2기 행정부 출범에 맞춰 미중 양국 간의 마찰을 줄이기 위한 전례 없는 조치라고 집계되었습니다. 계속해서 한인 밀집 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한 지역 뉴스들 헤드라인을 통해 정리해드립니다.
승객 여러분, 인천공항에 도착하였습니다.
엄마, 나 도착했어.
어떻게 핸드폰이 벌써 터지지?
나 미국에서 KTS 유심 미리 사놨거든.
나도 KTS 유심 미리 준비해둘걸.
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연방대법원은 성추문 입막음 돈 지급 사건 혐의에 대한 형량 선고 판결을 연기해달라는 TRUMP 측의 긴급 요청을 기각했습니다. 다만 법원은 TRUMP 당선인이 징역형을 선고받을 경우 대통령직 수행에 심각한 차질이 생길 수 있다는 점 등을 들어 무조건적인 석방을 선고했습니다. 오늘 제이크 설리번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한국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는 충격적이며 잘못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단 한미동맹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건강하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지난해 12월 신규 일자리가 전월과 비교해 25만 6천 개 증가했습니다. 전문가 예상치를 크게 웃돌았으며 실업률 역시 4.1%로 전달보다 0.1% 소폭 낮아졌습니다. 노동시장이 회복세라는 전망입니다. 지난해 12월 미국의 고용지표가 예상 밖으로 크게 상승하면서 미국 국채 10년물 수익률도 급등했습니다. 12월 고용 발표 직후 수익률은 4.79%로 지난 2023년 11월 초 이후 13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오는 20일 퇴임하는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퇴임 직전에 일기 재임 도널드 TRUMP보다 낮게 나왔다는 AP통신 보도입니다. TRUMP 눈치 보기에 바쁜 기업들입니다. TRUMP 당선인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기업들의 기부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보잉도 취임식에 각각 100만 달러씩 기부한다는 보도입니다.
TRUMP 대통령 당선인이 취임 첫날 서명할 행정명령 100개 목록을 공화당에 공개했습니다. 이민자 문제와 에너지 전환 등 핵심 의제를 조속히 추진해 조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을 모조리 뜯어고치겠다는 구상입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Kmedicaltours.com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Kmedicaltours.com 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213-700-3366번입니다. LA, OC 등 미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LA 지역에서 살인적인 강풍을 타고 번진 대형 산불들로 인한 피해가 연일 커지고 있습니다. LA시 면적의 11%가 전소됐으며 파괴된 주택과 건물 등이 1만여 채가 넘어 LA 주민 5%가 이재민으로 전락했습니다. 이번 불길에 사망자도 10여 명이 넘었지만 불길은 여전히 잡히고 있지 않습니다. 팰리세이즈 산불은 2만 에이커를 태우며 말리부로 향하고 있습니다. 진화율 8%에 불과합니다. 이튼 지역 산불로 14,000 에이커의 임야가 소실됐고 빈집 약탈에 저녁 6시 이후 통금령도 내려졌습니다. 헐리우드 힐스에서 발생한 선셋 산불은 60에이커를 태우고 어제 저녁에 완전 진화됐습니다. 실마 지역 허스트 산불은 855에이커로 확산되면서 진화율 37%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지역 강제 대피령도 해제됐습니다. 이번 산불로 현재 헐리우드 시상식과 영화 시사회 등 각종 행사가 연기되거나 취소된 상태이며 오는 17일 예정됐던 제97회 아카데미상 후보 발표도 이틀 뒤인 19일로 연기됐습니다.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도 LA에서 발생한 동시다발 산불로 인해 임기 마지막 싱가폴, 바레인, 독일 등 외국 순방 계획을 전격 취소했습니다. 대신 백악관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주재한 LA 산불 대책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LA 최악 산불에 대응하기 위한 지원책을 발표하고 피해 복구 비용의 100%를 연방정부가 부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아침 새벽 4시에 LA 카운티 주민들에게 긴급 대피 경보가 발령됐으나 이는 기술적인 오류로 인해 잘못 발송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아침잠을 설친 주민들이 패닉 상태에 빠졌다가 불만과 항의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남가주 지역 적색경보는 오늘도 계속되는 가운데 일요일부터 다시 바람이 강해지고 다음 주엔 세 차례의 산타애나 강풍이 예보돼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산불 재난이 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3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213-536-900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도널드 TRUMP 2기 행정부의 관세 공약이 실현되면 미국 가구가 연간 부담해야 할 추가 비용이 $2,500에서 $7,600에 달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연방 도로교통안전국은 스마트 호출 자율주행 기능을 탑재한 미국 내 테슬라 차량 260만 대를 대상으로 한 예비조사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1월 13일 미주 한인의 날을 앞두고 워싱턴 DC 연방의회에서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미주 한인의 날은 한국인이 처음 하와이로 이주한 1903년 1월 13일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뉴욕 가정상담소가 내달 3일부터 시작하는 봄학기 무료 영어와 컴퓨터 수업 개강을 앞두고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수업은 모두 여성만 수강 가능하며 오는 29일까지 신청해야 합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에어프레미아가 미국 5위 규모 항공사인 알래스카 항공과의 노선 연계 운항을 잠정 중단했습니다. 알래스카 항공이 하와이안 항공 인수를 마치고 중복 노선 감축 등 새 노선 전략 수립에 나섰기 때문입니다. 영국이 비자를 받지 않은 방문자에 대한 전자여행 허가 제도를 미국과 한국을 포함한 48개 국가로 확대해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ETA는 비자와는 별도로 입국 전 온라인 등록을 통해 받는 입국 허가입니다. 한국 여권으로 비자 없이 입국할 수 있는 나라가 192곳에 달해 여권 파워가 세계 3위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은 지난해보다 또다시 두 단계 하락한 9위로 떨어졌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usknnews.com이나 전화 213-986-2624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If love was a melody, I'd want you to sing to me in that voice that whispers my name. If the world was a dance floor, I'd waltz you shore to shore while the steel and twin fiddles play. Of a love song that goes on forever. For worse and for better, we'll two-step together, and I'll hold you closer each day I go through this dance of a lifetime with your hand in mine. Dance of a lifetime with you.
네, 아직 대통령에 취임도 하지 않은 TRUMP 당선인입니다. 하지만 현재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국제사회에서도 이 TRUMP 눈치 보기에 바쁜 듯 보여집니다. 자, 심지어 전쟁을 벌이고 있는 이스라엘과 러시아도 마찬가지인데요. 이스라엘은 TRUMP 대통령 취임식까지 인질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가자지구에서 하마스를 완전히 격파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우크라이나와 전쟁을 벌이고 있는 러시아 푸틴 대통령도 오는 20일 도널드 TRUMP 대통령 당선자 취임 이후 조건 없이 대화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TRUMP 당선자의 대화 의지에 러시아 측도 화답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위한 논의가 급물살을 탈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디로 튈지 모르는 TRUMP가 다시금 미국을 이끌게 되면서 전 세계가 TRUMP 눈치 보기에 여념이 없는 듯 보여집니다. 네, 이상으로 2025년 1월 10일 금요일에 전해드린 USKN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편안하고 건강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